한국 아시안게임 축구 대표팀이 쿠웨이트를 상대로 화끈한 대승을 장식했습니다. 황선홍 감독이 이끄는 아시안게임 남자 축구 대표팀은 지난 십구 일 쿠웨이트와의 이천이십이 항저우 아시안게임 남자 축구 조별리그 이 조 일 차전에서 구 대 영으로 크게 이겼는데요. 우리나라는 전반 삼 분 정우영의 선제골로 포문을 열었고 이후 전반에만 네 골, 후반에는 다섯 골을 몰아치는 엄청난 화력을 과시했습니다. 아직 핵심 미드필더인 이강인이 합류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압도적 승리를 이끈 한국 대표팀 경기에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는데요. 현장에서 쿠웨이트를 응원하던 관중들 또한 경기를 보는 내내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특히 한국을 이번 대회의 라이벌로 뽑았던 중국은 한국의 경기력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쿠웨이트 감독은 한국은 수준이 달랐다고 실력차를 인정하며 한국팀에 대한 존중을 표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의 예상치 못한 행동과 반응이 나와서 한국을 당혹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가 홈팀에서 열리자 중국 대표팀은 결승까지 올라가겠다며 이를 위해서라면 한국을 이겨야 한다며 한국 타도를 외치고 있는데요. 중국 경기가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중국 관중들은 쿠웨이트를 응원하기 위해 경기를 직접 관람하러 왔습니다. 중국 팬들은 쿠웨이트를 열렬히 응원하며 짜요를 외쳤는데요. 중국 팬들은 쿠웨이트가 볼을 잡으면 함성을 내질렀고 세트피스 때는 더 커졌습니다. 득점 기회를 놓친 뒤에는 아쉬움의 탄성도 내질렀는데요. 하지만 쿠웨이트를 응원하는 중국 팬들의 열기는 빠르게 가라앉았는데요. 확연히 벌어지는 점수 차이에 쿠웨이트를 응원하던 중국 관중들의 목소리조차 들리지 않았습니다. 짜요는 완전히 자취를 감춘 것이죠. 전반전이 끝났을 때 이미 일부 중국 팬들은 자리를 떴고 경기장엔 한국 팬들의 목소리만 더 크게 울렸는데요. 대회 자원봉사자로 참가한 중국인들은 한국의 득점이 터질 때마다 탄성을 질렀고 전광판에 찍힌 구 대 영 스코어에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쿠웨이트의 에밀리우 페이시 감독은 한국과의 수준 차이를 겸허히 받아들였는데요. 경기가 끝난 후 기자회견에서 한국이 더 경험이 많았다. 정말 프로페셔널하게 경기하는 팀이었다며 우리와 전혀 다른 수준의 팀이었다고 박수를 보냈습니다. 쿠웨이트 축구팬들도 한국팀에 대한 경의를 표하고 아시아 축구팬들 또한 이 회 연속 아시안게임 우승자 한국을 극찬했습니다. 이번 한국과 쿠웨이트 경기를 본 다른 해외 팬들은 이 같은 놀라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저는 중동 출신인데 한국의 환상적인 승리를 축하합니다. 한국은 이번 우승을 차지할 자격이 있어요. 와, 한국 대단하네요. 이라크에서 축하 인사 보내드립니다. 인도네시아는 한국의 경기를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한국 축구는 숏패스, 롱패스, 슈팅, 정확한 방향과 속도, 드리블, 볼 컨트롤까지 완전히 차원이 다릅니다. 믿을 수 없지만 이게 사실이라니 대박이네요. 앞서 중국은 이십구 년 만에 남자 축구 금메달 결정전에 진출하겠다는 포부를 밝힌 바 있습니다. 중국의 한 언론사인 펑파이 신원에 따르면 항저우 아시안게임 중국 남자 축구 대표팀은 결승 참가 자격을 얻는 것이 목표고 우승을 통해 팬들에게 기쁨과 행복을 누리게 해주고 싶다고 전했는데요. 그리고 중국 남자 축구 대표팀 감독 데얀 주르제비치는 한국을 가장 강력한 라이벌로 꼽았습니다. 그는 금메달 결정전 진출이 쉽지는 않으리라 예상한다. A급 선수들이 대거 포진한 한국이 앞길에 가장 큰 걸림돌로 작용할 것이라고 전망했는데요. 그러면서 호주는 이번 대회에 참가하지 않고 일본은 스타급 해외 선수가 빠져 제이리그 교체 자원과 아마추어로 선수단을 구성했다며 한국을 최강으로 꼽았습니다. 중국은 한국 축구를 견제하며 쿠웨이트를 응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한국 경기보다 앞서 열린 인도전에서 중국은 인도를 오 대 일로 꺾었습니다. 이 경기는 인구 십사억 더비라 불리면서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는데요. 경기 초반부터 몰아치던 중국은 전반 십칠 분 선제골을 먼저 터뜨렸습니다. 이후 인도가 전반 추가 시간 극적인 동점골을 만들었지만 중국이 골을 연이어 터뜨리며 승리를 굳혔습니다. 중국은 피파 랭킹 백 위인 인도를 이기고 너무나도 좋아했는데요. 중국인들은 인도의 대승에 뿌듯해하며 이번 대회 성공을 자신했지만 쿠웨이트를 구 대 영으로 이기는 한국을 보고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은 인도와의 경기에서 대승을 이루고도 경기 이후 매너 없는 행동에 전 세계 팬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었는데요. 몇몇 중국 팬들은 경기 이후 인도를 향해 조롱 섞인 발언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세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인도를 꺾어서 기쁘다며 흥분을 가라앉히지 못했는데요. 한 중국 팬은 큐큐닷컴에 전 세계에서 인구수가 가장 많은 나라에서 축구를 하는 사람 열한 명을 찾을 수 없는가라며 비웃었고, 다른 팬들은 인도는 중국의 전철을 밟고 있다. 인도는 우리보다 인구가 많다. 열한 명을 찾기 더 어렵다는 사실을 보여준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또 어떤 팬은 강호 인도를 큰 점수 차로 이겼다. 중국이 월드컵에서 우승할 것으로 예상된다 등의 자조 섞인 반응도 보였는데요. 거기에 인도 팬의 응원까지 제지하는 한 중국 팬의 모습이 영상을 통해 퍼지자 중국은 더욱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인도가 동점골을 넣자 한 인도 팬이 인도 국기를 들며 열렬히 환호하는 모습이 중계 화면에 잡혔는데요. 그때 한 중국 직원이 뒤에서 다가오더니 그 인도 팬을 제지하는 모습까지 잡혔습니다. 이 영상은 많은 해외 팬들 사이에서 논란이 되었는데요. 이에 몇몇 팬들은 누구라도 자신의 팀이 골을 넣으면 자유롭게 축하해줄 수 있는데 그걸 제지하는 것은 말도 안 된다며 날 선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에 반해 한국은 놀라운 경기력과 훌륭한 매너를 보여줬습니다. 이번 황선홍호의 선발은 최전방에 조영욱, 이선은 정우영, 고영준, 엄원상으로 구성되었는데요. 라인업만 봐도 무조건 쿠웨이트의 골문을 열겠다는 강한 포부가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역시나 굉장했는데요. 초반부터 파상 공세를 퍼부은 한국은 전반 삼 분 만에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조영욱이 절묘하게 쿠웨이트의 뒷공간을 노렸기에 가능했는데요. 이후에도 조영욱의 활약은 대단했습니다. 선제골의 기회를 만들었던 조영욱은 골대를 맞고 나온 볼을 침착하게 중거리 슛으로 차 넣었는데요. 그렇게 조영욱이 두 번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조영욱은 경기 내내 절묘한 개인기로 쿠웨이트의 뒷공간을 침투해 나갔는데요. 그는 박스 근처에서 절묘한 패스와 슈팅으로 쿠웨이트 수비진의 혼을 빼놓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후반 이십팔 분 조영욱은 사십오 도 각도에서 동료의 패스를 받아 쿠웨이트 골키퍼의 다리 사이를 꿰뚫으며 일곱 번째 골을 만들어냈는데요. 이번 조영욱의 활약에 몇몇 팬들은 해리케인을 보는 줄 알았다며 극찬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한 정우영 또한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전반 삼 분 만에 선제골을 뽑아낸 정우영은 전반 사십오 분 박스 왼쪽에 서 있다가 침투 패스를 받아 골문 구석으로 정확하게 찔러 넣었습니다. 그리고 정우영은 후반전에도 삼 분 만에 득점에 성공하며 해트트릭을 달성했는데요. 이후 후반 이십삼 분까지 경기장을 쉴 새 없이 누빈 정우영은 완벽한 해결사 역할을 마치고 교체되었습니다. 이날 쿠웨이트전에 앞서 같은 조 바레인과 태국 경기가 일 대 일 무승부로 끝나 일 차전 승리가 더 중요해진 상황이었는데요. 에이스 이강인 없는 상황에서 편안하게 남은 경기를 임하기 위해서는 대량 득점으로 승리할 필요가 있었고 그걸 한국 대표님이 해낸 것입니다. 이번 대회 한국을 이기겠다고 자랑하는 중국은 이강인 없이도 구 대 영 대승을 이뤄낸 한국을 두려워하고 있는데요. 에이스 이강인은 오는 이십일 일 오후에 항저우에 도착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일정이 촉박해 이십일 일 예정된 태국과의 이 차전 경기에서는 결장할 가능성이 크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지난달 이십이 일 이강인은 왼쪽 대퇴사두근 부상이 알려져 치료에 전념하다가 최근 약 한 달 만에 복귀전을 치렀는데요. 소속팀 파리 생제르맹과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와의 경기에서 이강인은 후반 삼십오 분 교체 투입돼 십 분간 그라운드를 누볐습니다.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강인은 그라운드를 활발히 누벼 날카로운 패스를 뽐냈는데요. 그런 이강인이 한국 축구 대표팀에 합류하는 순간 황선홍호 공격진은 활용점정이 될 전망입니다. 남자 축구 대표님은 한국 대표팀 중에 가장 먼저 시원한 첫 승을 거두며 이번 항저우 아시안게임에 기분 좋은 시작을 알렸습니다. 아시안게임 삼 회 연속 금메달에 도전하는 한국 남자 축구 대표님은 이제 이십일 일에 태국, 이십사 일에 바레인과 경기를 펼치는데요. 대회 사상 첫 삼 연패에 도전하는 한국 축구가 앞으로 또 어떤 놀라운 경기력을 보여줄지 국내 팬들의 기대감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한국 타도를 외치는 중국에게 이강인이 축구가 무언인지를 보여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극적인이었습니다.